상수 a에 대하여 함수 에프엑스는 가우스 x의 제곱 더하기 이에이의 가우스 x 더하기 a제곱이 x는 일에서 연속일 때 십육 에이의 제곱의 값을 구하시오. 우리 연속 그러면요. 일에서 연속 그러면 에프 일 함수값과 limit x가 일로 갈 때 에프엑스 극한값이죠. 근데 극한값 볼 때는 좌극한, 우극한 이렇게 보는 겁니다. 극한값이 같아져야 돼요. 자, 요거를 이용을 해야 됩니다. 일단 가우스 x가 있죠. 이 가우스 x를 보면요. 예를 들어 가우스 일은 가우스 일은 일이죠. 가우스 영 점 구. 이게 x보다 크지 않은 최대의 정수라는데 이게 좀 말이 어려우면 작거나 같은 거 보면 작거나 같은 거, 작거나 같은 것 중에 최대의 정수 또는 그냥 소수 부분 버린다고 생각해도 돼요. 소수 부분 버려서 정수 부분 묻는 겁니다. 그래서 영 점 구면요. 영 점 구보다 작거나 같은 것 중에 최대의 정수 영 또는 소수 부분 버리면 그냥 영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, 뭐 일보다 좀 큰 거 일 점 일 같은 경우는 가우스 해주면 일이 되겠죠. 그래서 우리가 일로 갈 때 볼게요. 이렇게 가로쳐놓고 제가 보통 쓰면은 여기 좌극한, 함수값, 우극한 이렇게 씁니다. 자, 일로 갈 때 볼게요. 일로 갈 때 함수값은 일 나오죠. 그리고 일 우극한, 일보다 좀 큰 거 일로 갈 때 우극한도 일 나오고요. 좌극한 일보다 좀 작은 거 영 점 구구구구 뭐 이런 것도 가우스 좀 다 영이 돼요. 이렇게입니다. 좌극한, 함수값, 우극한 이렇게 쓰는 겁니다, 제가. 그래서 이 가우스는 특징이요. 함수값과 우극한은 똑같이 나오죠. 그래서 지금 에프 일에 제가 우극한하고 함수값 같이 볼게요. 이렇게 쓸까요? 똑같을 거니까. 그럼 일로 가니까요. 어차피 일 집어넣으면은 일 더하기 여기 이에이 더하기 에이제곱 이렇게 나옵니다. 이게 우극한과 함수값이고요. 자, 좌극한 값은 자, 가우스, 자, 좌극한 값은 영이었죠. 영, 영, 그냥 에이제곱 이렇게 나와요. 연속이 되기 위해서는 이 값이 서로 같아져야 됩니다. 그럼 에이제곱 사라지고 일 플러스 이에이가 영 되면 되겠죠. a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. 그래서 십육 에이제곱 구하면 에이제곱은 사분의 일이고요. 십육 곱하면 답은 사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